여러분의 다리 찢기가 안 되는 이유 간단합니다. 원래 우리 인체는 적정 가동 범위라는 게 있고요. 다리 벌림의 각도가 대략 45도까지만 벌어지게 되어 있어요. 근데 그걸 그 이상 벌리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되는 거죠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적정 가동 범위까지만 유연성을 확보하면 돼요. 그러면 건강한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러니까 무리해서 찢을 필요는 없어요. 성인이 되면 적정 범위의 인대며 힘줄, 근육들이 다 적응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쫙 찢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리고 무리해서 찢다가 부상도 많이 입고요. 그럼에도 찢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떤 하나의 버킷리스트인 것 같아요. 이루고 싶은 목표? 그러면 하셔야죠. 단 무작정 누르고 찢고 하지 마시고 단계를 따라서 몸을 천천히 적응해 나가야 부상 없이 할 수 있어요. 허리가 숙여진 상태로 버둥버둥 하는 분들, 앉아서 이렇게 다리를 누르면서 상체를 억지로 숙이려고 하게 되면 고관절이나 허리가 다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반드시 첫 스텝을 무조건 누워서 시작을 하세요. 누워서 하게 되면 관절들이 받는 하중을 훨씬 중력에 맡긴 상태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관절에 대한 부담이 줄어요. 누워서 무릎을 먼저 이렇게 펼 수 있도록. 그런데 골반이 말린 상태, 들린 상태로 무릎을 펴면 아무런 소용이 없고요. 뒷면 있죠. 골반의 뒷면을 완전히 바닥에 밀착한 상태에서 무릎을 편안하게 펼 수 있게끔 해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먼저 하셔야 하고요. 이제 어느 정도 두 무릎을 펴고 두 다리를 천장을 향해서 편하게 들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여기 내전근, 허벅지 안쪽 근육 스트레칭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무릎을 편 상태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가위자로 이렇게 V자로 벌렸다가 다시 모았다가 이런 연습을 누워서 충분히 해주면 우리가 관절의 부담을 줄이면서 스트레칭이 안 되는 분들도 훨씬 안전하게 스트레칭 할 수 있다.
Tell me something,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.